안녕하세요, 셜로입니다. 오늘은 3.2배가 약간 넘는 방탄 랜봉을 들고 왔습니다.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거 한 번만 멈춰서 읽어봐 주세요. 3.2배가 약간 넘는 방탄 랜봉이고요. 도안당 2세트씩 들어갑니다. 원가는 우편비 포함 16,200원인데 팔가는 우편비 포함 5,000원입니다. 이 랜봉은 제가 마지막으로 판매하는 도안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부분은 제가 소개시켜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제 쿠폰 2장이 들어갑니다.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는 거는 모두 다 제 출처입니다. 사랑의 석진이라는 포카고요. 뱀파이어 석진. 이 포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소장하는 것밖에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만약에 판매를 하게 된다면 제 소장용에서 빼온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태형이불. 이 도안 같은 경우에는, 이 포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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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약간 얼룩이 묻어 있어요. 파란색으로 옅게 얼룩이 묻어 있는데 도안 자체에 이렇게 얼룩이 묻어 있어서 이렇게 발주가 됐고요. 그래서 12장에 한 세트로 잡았습니다. 호석오빠 포카고요. 밑에 보시면 이렇게 찍힘이 있어요. 그래서 반값으로 가격을 매겼습니다. 두 개 다 찍힘이 있어서 둘 다 각각 반값으로 가격을 매겼고요. 블루꾹 8대8 사이즈 판스입니다. 25장에 한 세트라서 25장, 25장이 들어갑니다. 어린왕자 엽서 팝셋 재질이고요. 5장에 한 세트입니다. 여기까지 어린왕자 엽서까지 모두 다 제 출처고요. 그 다음에 은서 출처입니다. 태태 투컷, 이것도 은서 출처입니다. 진오빠 포카입니다. 이렇게 구성된 랜봉이었고요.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픈 채팅에 들어오셔서 3.2배 랜봉을 구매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